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주 여호와 하나님, 오늘도 주 안에서 새 아침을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평생 사는 동안 내가 주 앞에서 살겠다는 시편 기자의 고백과 같이 우리 또한 우리 사는 모든 날 동안 주님 앞에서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 사람들 앞에서도 내 자신을 숨기고 가리기 위해 많은 것들을 장식하고 또 많은 것들로 우리의 삶을 가리울 수밖에 없는데, 우리의 중심을 들여다보시는 하나님 앞에서는 얼마나 더 많은 부끄러움과 우리의 부족함이 드러나겠습니까? 그러나 주님, 우리의 참된 생명의 길이 내 자신을 가리고 장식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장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는 데 있음을 늘 잊지 않게 하시고, 그러기에 주님 앞에서 진실하게 회개하고 내 자신을 돌이켜보고 좀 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더 진실하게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길을 끝까지 성실하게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믿음의 여정을 주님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도 주 성령께서 함께 모인 이곳에 친히 임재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저 멀리 배는 나의 시온성 함께 찬송하지요. 저 멀리 배는, 저 멀리 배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밤을 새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 복음 전하리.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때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리. 빈들이 다 사막에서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주시리. 다시 한번 하지요. 저 넓이 배는, 저 멀리 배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밤을 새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 복음 전하리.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리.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 주시리. 아멘. 로마서 12장 13절입니다. 로마서 12장 12절과 13절 두 개의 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아멘. 믿음의 사람으로서 지녀야 할 덕목들을 계속 권면해 나가고 있는 내용입니다. 12절 말씀을 다시 보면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세 가지를 말하고 있지요. 첫째는 소망 중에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소망이라는 것은 부정적이고 비극적인 것을 바랄 때 쓰는 말이 아니라 긍정적이고 기쁨과 감사가 되는 것을 바랄 때 쓰는 말이지요. 우리가 세상에서 바라고 원하는 소망도 있고 또 그 소망은 각자 다르겠지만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공통적으로 가지는 소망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지요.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기도문인 주기도문에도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 하늘에서 이루어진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는 소망, 이 소망이 우리에게 공통적으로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소망 앞에서는 우리는 마땅히 즐거워해야 하는 거지요. 비록 현실에 여러 가지 아픔과 고통과 시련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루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 앞에서는 우리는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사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높은 산을 오른다는 것은, 등산한다는 것은 참 힘든 과정입니다. 그렇지만 산에 오르는 사람들은 힘들기 때문에 힘든 현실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며 산을 오를까요? 아무리 힘들고 그래서 헉헉대고 신음소리를 낸다 하더라도 산 정상을 기쁨으로 소망하면서 기꺼이 올라가는 겁니다. 우리의 세상살이도 아무리 세상살이가 힘들고 고민스러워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분명하다면 그 나라를 소망하면서 즐거워하려는 의지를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가져야 하는 거지요. 그게 믿음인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소망 중에 즐거워할 수 있으면 그 다음 말씀, 환난 중에 참으며, 환난 중에 참을 수 있다는 겁니다. 소망이 없으면 오늘의 환난을 우리는 참을 수 없고 견뎌낼 수 없지요. 또 참아봐야 의미도 없고요. 소망도 없는데 참아봐야 뭐 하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가 잘 참기 위해서는 인내력이 당연히 있어야 하겠지만 인내력 자체보다는 소망이 얼마나 더 든든하고 확실히 가지고 있느냐에 더 달려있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그 엄청난 모든 박해를 견뎌내며 순교의 죽음도 마다하지 않았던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 그들에게는 인내력이 우리들보다 강했기 때문이기보다는 그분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확실히 컸고 확고했기 때문에 그 모든 박해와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변함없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을 수 있는 믿음의 힘과 능력은 어디에서 비롯될까요? 바로 기도하는 데서 오는 겁니다. 그래서 12절 마지막에는 기도에 항상 힘쓰며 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지금 어디에서 적당히 듣고 배웠던 신앙적인 지식을 단순히 전달하는 게 아닙니다. 바울 자신이 경험했고 바울 자신이 그렇게 살았던 삶에서 이런 교훈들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이어지는 13절에서 이렇게 교훈을 이어갑니다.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혼자만의 세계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은 서로 함께 살아가야 하는 데에서 진정한 믿음도 의미가 있다는 거죠. 서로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어느 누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내 쓸 것, 내 시간, 내 수고, 내 재능을 기꺼이 함께 나누면서 돕는 삶을 살아가라는 겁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주제 중 하나가 사랑 아닙니까? 사랑은 혼자서만 살아가려는 사람들에게는 별 의미가 없지요. 함께 살아가려고 할 때만 필요한 겁니다. 물론 우리 각자 개인의 성향이나 또는 필요에 따라서 혼자만의 시간이 당연히 있어야 합니다만, 진실한 믿음은 혼자만 보내는 것으로는 완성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을 가는 것에는 교회라는 공동체가 필수적이지 않습니까? 함께 믿음의 길을 가야 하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우리 교회 성도들을 대표해서 이 새벽 기도에서의 기도의 자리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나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은 안 계시겠지요. 적어도 교회를 위해서, 우리 함께 믿음의 길을 가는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가 중보의 기도하지 않습니까? 이 역시 오늘의 말씀처럼 서로의 쓸 것을 공급해주는 중요한 섬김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특히 13절 마지막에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손 대접이라는 것은 손님 대접을 말하는 거죠. 더 정확하게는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을 말합니다. 과거에는 홀로 순례길을 행하는 나그네들이 많았지요. 또는 다른 여러 가지 이유로 여행을 할 때에 옛날에 무슨 교통수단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어디를 가든 수일, 수십일을 걸어야 했기 때문에 가는 도중에 누군가의 집에서 이제 밤이 되면 신세를 져야 했던 거지요. 그럴 때에 거절하지 말고 그 나그네들을 받아들여서 먹여주고 재워주고, 그래서 그 다음날 그들이 갈 길을 계속 갈 수 있게 해 주었던 거지요. 하지만 오늘날에는 그런 나그네가 없습니다. 교통수단도 워낙 좋아서 어디를 가면서 남의 집에 신세질 일도 없어졌지요. 이제는 돈도 많은 시대여서 숙박시설이 많기 때문에 도중에 머물러야 한다면 그런 숙박시설을 이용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나 저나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지금 하나님 나라를 향한 순례의 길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저 멀리 배는 시온성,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아버지의 집, 오늘도 우리는 그 길을 향해 순례의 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 나라를 향한 순례의 길은 하루 이틀 갈 수 있는 여정이 아니지요. 내 평생에 가야 할 순례의 길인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모두가 순례의 길을 가고 있는 나그네들인 거죠. 그러기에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나그네로 이해하면서 서로 대접하고 서로 영접하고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로해야 되는 겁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이처럼 함께 영적인 순례의 길을 가고 있는 나그네 된 우리 서로가 서로를 대접하고 영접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교회 공동체를 두신 거죠. 그러기에 교회에서는 경쟁할 일도 없고 자존심 대결을 벌여야 할 일도 없어야 하고 살벌할 만큼 힘과 권세의 다툼이 없어야 하는 거죠. 만일 이러한 것들이 있다면 이것은 나그네를 대접하는 정신을 잃어버린 겁니다. 많은 교회들이 험악한 분위기로 시련을 겪고 있죠. 이렇게 교회 분위기가 험악해지면 긴장한 상태로 교회에 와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야 할 이유가 없어야 하는 것이 교회인데도 우리도 어쩔 수 없이 부족한 죄인들이다 보니 나그네를 대접해야 한다는 책임보다도 내가 주인 노릇을 하려는 생각이 자꾸 앞서게 되는 거죠. 그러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중에 어느 누구도 주인은 없습니다. 이 교회의 주인은 목사도 아니고 장로도 아니고 그 어느 성도도 아닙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시죠. 우리는 그 주님을 향해 나아가는 나그네 길을 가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서로가 나그네임을 인정하면서 서로 좀 더 잘 대접하고 좀 더 위로하고 좀 더 격려하는 사이가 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교회를 더 아름다운 사랑과 위로와 격려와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공동체로 세워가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순례의 길을 변함없이 걸어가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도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할 삶에 대해서 여러 가지의 것들을 교훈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가운데 늘 즐거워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물론 우리의 삶 힘듭니다. 고통스럽고 아프고 억울하고 분통 터지고 또 인간의 힘으로 풀어낼 수 없는 힘겨운 삶의 과제 앞에서 전전긍긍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입니다만, 그러나 주님, 그러한 시련과 아픔이 우리의 삶의 전부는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결국 때가 되면 이 땅을 떠나게 되어 있고, 우리가 이 땅을 떠나서 가야 할 곳은 하나님 나라 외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더 강하게 소망하면서 오늘의 이 모든 현실들을 능히 주 안에서 헤쳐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라고 우리에게 교훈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한 강력한 소망이 우리에게 더 확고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더 기도에 힘쓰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한 소망을 견고히 세워갈 수 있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의 사람으로서 굳건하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기도를 통하여 늘 우리 안에 온전히 채워갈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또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너무 내중심적인 생각에 갇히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해 줄 수 있고, 서로의 필요를 함께 채워줄 수 있고, 너의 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는 그러한 욕심과 욕망보다도, 남보다 더 앞서가겠다는 경쟁심보다도, 너보다 더 높은 곳에 올라가겠다는 그러한 헛된 마음보다도 서로 섬기고 서로 낮아지고 서로 위하고 서로 나보다 남을 더 존중히 여길 수 있는 그러한 중심으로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서로가 서로를 대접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로서 우리 교회가 더 견고하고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도우시며 함께 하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들 모두의 기도의 제목 하나하나 일일이 기억하시고, 그러나 우리의 욕심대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섭리 가운데 응답되고 이루어지는 참된 기도가 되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고통과 아픔 속에서 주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육체의 질고 속에서, 마음의 아픔과 상처 속에서, 힘겨운 삶의 현실 속에서, 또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일들 앞에 전전긍긍하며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호소하는 모든 기도 가운데 주님 특별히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주시는 능력과 지혜와 권능과 도우심의 손길로 모든 문제들이 풀어지고 연약함이 강건케 되어지고 주 안에서도 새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께 돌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